스포츠 삼 대 이벤트에 속하는 F1 경기가 우리나라에서 백 일 후에 드디어 또 열리는데요. 많은 분들이 성원해 주시면 우리나라를 또 전라남도를 전 세계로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고 많은 관광객들을 유치할 수 있는 기회가 되리라 믿습니다. 더불어.
지난해 첫 번째 F1 코리아 그랑프리 대회를 열면서 많은 분들이 걱정을 했지만 전남 도민 여러분들의 뚝심으로 일단 성공적으로 개최를 했습니다. 이제 해를 거듭하면서 이 F1 그랑 코리아 그랑프리는 대한민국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대한민국을 선진국으로 진입하는 데 기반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도 동의하십니까?